예, 오늘은 제가 비가 어제 밤새 엄청 왔죠. 전국적으로 피해도 많이 보고 그랬는데 아유 걱정이네요. 근데 제가 날은 더운데 그냥 우리 이쁜 동상님께서 사다 주신 그 구포국수가 있어가지고 그걸로 이제 김 넣고 김국수를 하려고 그랬는데 김국수를 하려고 그러다가 걸쭉하게 제가 그런 걸 좋아한다 그랬죠. 그래서 제가 감자 전분을 넣고 김국수인데 이제 울면으로 했어요. 어제 지난번에 보다는 이제 이게 퍼지진 않았어요. 이제 제가 요령이 생겨가지고 국수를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면 퍼지지 않고 딱 먹기 좋아요. 제가 이제 맛을 봤는데 짭짤하니 괜찮더라고요. 여기다가 이제 뭐 야채 같은 것도 이제 또 퍼질라 그러네. 빨리 먹어야 되겠네요. 김을 많이 넣었어요. 한 10장 가까이 넣었나 봐요. 그 생김을 부셔서 그렇게 잘라서 김하고 건야채하고 건감자를 넣고 미리 좀 끓였어요. 좀 <clears throat> 국물 우려나게 좀 끓인 다음에 그 다음에 굴소스 좀 넣고 이렇게 팔팔 끓이다가 국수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그 어묵 소세지 요거를 이제 쫄깃하게 먹으려고 그 어묵 소세지를 이제 옛날 소세지죠. 다행히 이거는 옛날 소세지는 아질산 나트륨이 들어있지 않더라고요. 요즘 그 소세지나 뭐 여러 가지 소세지를 보면 성분표 보면 아질산 나트륨이 아닌데 그게 일급 발암물질이라고 문제들이 많다 그러죠. 그래서 이거는 옛날, 그래서 제가 옛날 소세지를 먹습니다. 옛날 소세지는 그게 없어요. 그게 포함이 안 돼 있어서. 그래서 이제 이 소세지 뭐 또 옛날 맛도 느끼기도 하고 값도 싸고. <laughs> 그래서 하여튼 어쨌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지난번보다 그게 퍼지지 않고 좀 맛이 그런 대로 좀 맛이 좀 덜한 것 같아요. 여기 뭐 건야채도 뭐 연근도 있고 당근도 있고 뭐 새송이버섯 골고루 있습니다. 그리고 건감자도 있고 그래서 좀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짜장가루는 안 넣고요. 짜장 대신 이제 김을 좀 많이 넣어서 그 이제 해물 김국수처럼 굴소스는 그렇게 했습니다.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근데 이번 주 한 일주일 가까이는 지금 계속 장마가 이어질 건데 이게 국지성 호우가 너무 심하니까 참 걱정이 많습니다. 정말 조심하시고 절대 운전하시는 분들 차 바퀴에 물이 절반만 차도 바로 비상등 놓고 빠져나와 버리죠. 그리고 뭐 지하도나 이런데 아니 물고인데 웅덩이 같은데 절대 접근하지 마시고 나가 빠져나갈 거라고 생각하고 들어갔다간 뒤에 차 밀리고 그러면 꼼짝 못하고 또 차 아깝다고 뭐 나오지도 못하고 이러면 안 되니까 조금이라도 문제되면 비상 켜고 바로 나오셔야 되고, 지금 보니까 미리 그 비가 많이 오고 그럴 때는 그런 빗물일 때는 차문을 미리 내리고 운행을 하라네요. 그래야 긴급 저격을 할 수 있다고. 그렇지 않고 만 차문을 닫을 때 문이 안 열리면 왜 우리 의자 뒤에 머리 받침 뒷받침 있잖아요. 그거를 빼면 거기 이제 쇠가 양쪽으로 나오죠. 폴대처럼. 그게 제일 강한 쇠니까 딴 게 없으면 그런 유리를 치면 깨진다 하니까 그런 요령들도 좀 마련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좀 전에 봤네요. 하여튼 그래서 모두 조심하시고 안전하시고, 하여튼 항상 저 특히 농촌에 계신 분들은 비 온다고 수로 정리한다고 비 온데 나가면 절대 안 됩니다. 비 다 끝이고 설령 뭐 물에 잠기더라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. 그러면 해서 정화됩니다. 아니면 정부에다가 <clears throat> 수해 복구 뭐 지원 요청을 하더라도 하여튼 그런 식으로 건강이 생명이 제일 중요하고 안위가 제일 중요하니까 항상 안전하게, 특히 운전하시는 분들 나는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항상 안전하게 밖에 물 차고 하면 절대 그 길을 지나가지 마시고 지나갈라 하지 말고 그냥 거기서 차 멈추거나 안지대를 대피해서 기다리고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. 특히 밤에 지금 야간에 비가 많이 오니까 새벽이나 밤에 운전하시는 분들 특히 각별히 조심하시고 안전하게 운행하십시오. 자, 저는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고 무탈하십시오.